안녕하세요. 하모니렌트카의 이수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정말 핫한 차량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풀 체인지된 팰리세이드입니다. 여러분, 이 차가 너무너무 예뻐서 사실 유리창 밖으로 보는데 계속 이 차만 보이더라고요. 이 자동차 팰리세이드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먼저 저와 정면 먼저 보시죠. 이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버전은요, 정면 부분을 보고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우선은 이 블랙 색상도 너무 예쁘기도 하지만 이 옆면에 라이트가 좀 많이 바뀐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부분에 이렇게 라이트가 나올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밑에 부분 라이트의 이 디자인도 굉장히 좀 날렵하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그리고 여러분도 눈치채셨겠지만 이 앞 그릴 부분도 굉장히 많이 변화했는데요. 이쪽에 있는 이 크롬과 이 그릴들이 디자인이 조금 조화롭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엘이디 라인이 하나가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정돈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 또 한 가지 장점 포인트가 있는데요. 지금 와이퍼 한 번만 찾아보시겠어요? 어려우시죠? 그런데 와이퍼가 바로바로 이곳에 숨어 있답니다, 여러분. 이 작은 홈이 파여져 있어서 와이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에 나오지 않고 좀 더 정돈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측면으로 왔습니다. 측면을 보니까 좀 특이한 부분이 있거든요. 바로바로 이 부분. 이게 뭔가 평면인가 싶어서 만져봤는데 안쪽으로 굴곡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 차에 이런 디자인적인 라인들 있죠? 이 라인이 이렇게 싹 들어가서 뚝 끊기는 게 아니고 차의 아랫부분과도 굴곡으로 연결되고 또 이 전체적인 선들이 다 연결되어 있다고 해요. 어, 여러분 근데 제가 이 휠을 보는데 너무 특이한 것 같아요. 중간에 마크가 있고 오, 양쪽에 뭔가 막 땅을 갈아버리겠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믹서기처럼 강렬하게 디자인되어 있는데 이 강력한 휠과 함께 달릴 수 있다는 점, 여러분 팰리세이드의 또 다른 강점이겠죠? 그럼 이제 후면으로 넘어가서 다음 디자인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여러분 이제 후면으로 왔습니다. 사실 자동차의 정면만큼 중요한 게 후면이기도 하죠. 위도 웅장하고 옆도 웅장하고 아래도 이렇게 단단하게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제가 궁금한 게 램프가 좀 바뀐 것 같아요. 램프가 자세히 보면 좀 끊겨 있거든요. 여러분 보이세요? 이 안쪽 부분에서 지금 라이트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끊어서 램프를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위쪽에 이렇게 톡 튀어나온 부분이 저는 되게 인상적인데, 근데 여기서도 혹시 불빛이 나오나요, 피디님?
아, 브레이크 등을 딱 밟으면 헉, 여러분 이렇게 나 여기 있어! 이렇게 <laughs> 엄청 강한 붉은색 라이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이제 저와 함께 비밀의 공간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탁 열어주면 우와, 갑자기 방이 하나가 생겼는데 공간이 와, 이렇게 넓을 수가 있나? 일단 안쪽을 한번 저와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이 팰리세이드는 가장 큰 특징이 이 버튼을 통해서 자동으로 내릴 수도 있고 또 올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한번 올려볼까요? 바깥쪽으로 버튼을 빼니까 어? 저랑 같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끝까지 올려줄게요. 어머, 한 번만 누르면 된대요, 여러분. 제가 요즘 이렇게 이렇게 구세대적이에요, 여러분. 피디님 정색하셨어요. <laughs> 혼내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꾹 누르고 있지 않아도 알아서 이렇게 한 번만 누르면 끝까지 올라온대요. 알겠죠? <laughs> 혼내주세요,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삼 열의 경우에는 사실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버튼을 통해서 앞으로 조금 당길 수도 있고요. 그럼 뒷공간이 좀 더 넓어지겠죠. 반대로 뒤로 이렇게 조금 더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나 공간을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이 구인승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저는 팰리세이드 칠 인승 타던 사람인데 전 어떡하죠? 하실 수도 있잖아요. 사실 칠 인승의 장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실제 계약은 칠 인승이 조금 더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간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몇 명이 자주 타느냐, 어떤 용도로 차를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잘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안에 실내로 한번 직접 타러 가볼까요? 네, 여러분 저는 이제 팰리세이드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와, 여러분 근데 내부가 외제차에 탄 줄 알았어요. 너무 좋아서 이 시트 색깔이 라이트 그레이래요. 근데 좀 흔한 색깔은 아닌 것 같아서 저도 차를 사게 된다면 무조건 이 라이트 그레이 시트로 살 것 같고요. 이 내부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가요, 앞자리에 세 명이 앉는 거 상상해 보셨어요? 앞자리에 사실 세 명이 앉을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이 중간에 수납 공간이 의자로 변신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줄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올라가거든요. 네, 이렇게 의자를 하나 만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 피디님처럼 반려견을 이렇게 사랑하는 분들은 반려견도 옆에 이렇게 태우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차에서 또 강점 중에 하나가 수납 공간이에요. 많은 분들이 타면 아무래도 우리 멀리 여행을 떠나거나 긴 운전을 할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사실 정말 정말 중요한데 이렇게 접으면 이곳에 수납 공간, 뭐 차를 놓을 수 있는 공간, 충전 포트도 당연히 있고요. 이렇게 간단한 것들 놓을 수 있는 공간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곳에 무선 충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네, 그럼 여러분 일 열 소개해드렸고요. 이어서 이 열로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열로 왔습니다. 이 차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고려해서 만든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곳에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어, 어, 이렇게 막 의자가 혼자서 앞으로 빠지게 되면서 뒷사람이 빠르게 나갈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눌러주기만 하면 이렇게 원상복귀가 됩니다. 그리고 이 하단에도 버튼이 있어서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고 싶을 때도 이 하단에 버튼을 눌러주면 어머, <laughs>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서 공간이 생깁니다. 그래서 차가 넓기 때문에 어? 뒷사람은 앞으로 어떻게 빠지지? 앞사람은 또 어떻게 또 뒤로 가고 싶을 때 어떻게 가지? 할 수 있는데 그런 모든 경우의 수를 다 고려해서 만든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인승이다 해서 삼 열을 정말 활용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딱 걸렸어요. 그래서 저와 함께 삼 열로 가서 확인해 봅시다. 네, 여러분, 저는 삼 열에 왔습니다. 삼 열을 어떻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을까? 이 점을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양쪽 옆자리는 이렇게 여유가 좀 있는 편이라 머리 공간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앉아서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남성분들이 앉으신다면 중간 자리는 벌칙의 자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조금 이 점은 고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아닌 건 아닌 거니까요, 여러분. 근데 그런데 여러분, 삼 열이 또 아, 포기하긴 또 아쉬운 게 환경이 너무 좋아요. 일단은 양쪽에 텀블러 놓을 수 있는 칸이 두 칸씩 깊게 있고요. 그 다음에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이 버튼, 그리고 앞뒤 조절도 이렇게 버튼으로 자동으로 가능하고요. 리클라이너 기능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열선도 양쪽에서 버튼으로 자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긴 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이 이 열이 올라와 있을 때 어떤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올려봤는데요. 조금 답답해요. 굉장히 앞으로도 조금 답답하고 옆으로도 좀 답답하다. 그래서 약간 벌 받는 느낌이 살짝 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앞사람이 안 비켜주면 영영 이 차에서 못 나가서 팰리세이드의 지박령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조금 이 점 주의하시고, 혹시라도 덩치가 좀 큰 남자분이 타신다면 이 열을 타시는 걸 저는 좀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선생님, 저 빨리 탈출하고 싶어요. 벌써 답답해요. <laughs> 갇혔어! 보내줘!
네, 여러분 이렇게 저와 함께 풀체인지된 팰리세이드 살펴봤습니다. 디자인부터 내부 공간까지 하나하나 뜯어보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탈 수도 있고 또 수납 공간도 정말 잘 되어 있고 여기에 디자인까지 완벽해서 나라도 사고 싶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차였습니다. 역시 사만 팔천 대나 지금 사전 예약된 데는 아, 이유가 있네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옵션 차량 그리고 하모니는 무심사라는 점, 신용에 대해서 심사하지 않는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고 편하게 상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양한 프로모션 이벤트들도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많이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